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세상입니다. 자, 이제 금요일 저녁입니다. 이제 퇴근들 하실 때 됐고, 또 술 한잔 하실 분도 계실 거고, 또 약속 있는 분도 계실 건데, 저는 이제 사무실에서 축구 승무패 11회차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직전 10회차가 너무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1등도 없었고, 2등 1명 나오는 경기, 그리고 4등이 220만원대에 많은 금액이 나왔던 지난 회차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 회차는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번 회차는 라리가 7경기 그리고 EPL 7경기에서 14경기가 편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무난한 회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들이 또 많이 접했던 회차이기 때문에 좀 더 자신감을 갖고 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회차가 이제 2회차가 연속 2월이기 때문에 이번 회차 한 30억 정도 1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금액이 커진 만큼 그래도 한 번씩 도전해 볼 가치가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금액이 커지던 저는 일단 24조합으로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나머지 공백은 여러분이 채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도 함께 구매하면서 축구 승무패 11회차 최종 예상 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그라나다 발렌시아 경기부터 마지막 14번째 경기 라스팔마 오사수나 경기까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자동으로 한번 선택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동으로 다득표를 선택해 봤고요. 홈승이 지금 9경기 지금 홈승이 편성이 되어 있고, 홈패가 4경기, 그리고 무승부는 1경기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은 직전 회차보다는 좀 쉬워 보이지만 그래도 상당히 까다롭다, 저는 그렇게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70% 이상 되는 경기들이 지금 7경기가 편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50% 이하 되는 경기들이 지금 5경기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50% 이하는 그라나다 발렌시아, 그리고 알라바스 마요르카, 카디스, 셀타, 빌바오, 베티스, 라스팔마, 오사수나 이렇게 5경기가 50% 밑에 편성이 되어 있고요. 50%와 70% 사이에 2경기가 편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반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70% 이상의 경기 7경기, 그리고 그 밑에 경기 7경기에서 그렇게 막 쉽지만은 않은 그런 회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경기 그라나다 발렌시아 경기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그라나다는 19위에 처져 있고 발렌시아는 지금 8위에 처져 있습니다. 지금 다득표상으로는 발렌시아가 정배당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상대 전적에서는 1승 1무 3패 역시 발렌시아가 앞서고 있습니다.
최근에 발렌시아가 지금 원정 경기 그렇게 좋지만 않습니다. 두 경기에서 연속해서 2대0으로 패배를 하는 경기를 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득점 면에서 득점이 좀 이루어져야 그라나다 상대 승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라나다가 최근에 경기 3번 연속해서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1대1 무승부 2번에 바르셀로나의 경기에서도 원정에서 3대3 무승부를 거두면서 최근의 흐름은 끈끈한 경기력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그라나다의 홈에서의 승리는 조금 어렵다 하더라도 충분히 무승부까지는 가져갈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첫 번째 경기 그라나다 발렌시아는 무패 two pick으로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에스턴 대 노팅엄 경기 4위와 16위의 대결이고 이번 회차에서 상당히 높은 득표를 보이고 있습니다. 에스턴은 상대 전적에서도 지금 2승 2무 1패를 앞서고 있는 에스턴이고, 에스턴이 최근에 홈에서의 경기력이 그렇게 좋지만 않습니다. 3연패에 빠져 있는데 상대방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맨유, 첼시, 그리고 뉴캐슬, 끈끈한 팀들 그리고 강한 팀들과의 상대였기 때문에 조금 부진한 성적을 거뒀고, 노팅엄이 최근에 원정에서 두 번의 무승부를 거두고 있고 전체적으로 2승 1무 2패 나쁘지 않은 성적이지만 에스턴의 홈경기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 좀 밀리는 점을 따졌을 때는 무난하게 이번 두 번째 경기는 에스턴의 승리가 좀 예상이 됩니다. 에스턴 홈승 그대로 가져갈 거고요. 다음 세 번째 경기 브라이튼 에버튼 경기 7위와 17위의 대결이고 에버튼 17위에 처져 있습니다. 20점의 승점, 10점 삭감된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점을 간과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두 팀 상대 전적에서는 2승 1무 2패 백중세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에버튼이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만 않습니다. 무승부 3번을 기록하고 있고 맨시에게 패배, 그리고 FA컵에서 패배를 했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그렇게 최악의 경기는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브라이튼 같은 경우도 홈에서 지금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객관적인 전력으로 봤을 때 브라이튼이 홈에서 좀 더 유리해 보이지만 브라이튼이 정배당을 받았을 때 홈에서 경기가 무승부가 많이 나오는 점, 그래서 이번 경기는 무승부를 받치고 가는 게 정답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브라이튼 에버튼 경기는 승무 two pick으로 한번 예상을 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네 번째 경기 크리스탈 번리 경기 EPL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15위와 19위의 대결이고 지금 크리스탈이 52.7%의 득표를 보이고 있는데 해외 선정 승률도 거의 비슷합니다. 상대 성적에서는 다만 1승 2무 2패 기록하고 있고 최근에 크리스탈 홈경기 2승 2무 1패 나쁘지 않은 전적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번리도 최근에 원정 경기 4연패 빠지면서 흐름이 완전히 꺾인 상태고 또 너무 강한 팀들과 만났기 때문에 크리스탈전에서는 조금은 반등할 가능성이 있지만 흐름 자체가 너무 꺾여 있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탈의 홈 경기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대로 크리스탈 홈승 그대로 인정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맨유 대 풀럼 다섯 번째 경기. 최근에 맨유 흐름이 상당히 좋죠. 최근에 5연승을 거두고 있습니다. 리그에서 그리고 FA컵 포함해서 5연승을 거두고 있는데 모두 다 멀티 득점하고 있고 또 공수 밸런스가 완벽하게 맞아지면서 좋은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풀럼은 최근에 원정 경기 무승부가 좀 많고 패배가 좀 많습니다. 승리가 없는 원정 경기, 리그에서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 맨유의 상승세 그리고 풀럼의 원정 약세라면은 맨유가 홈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그대로 맨유 홈승 가져가겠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경기 바르셀로나 대 헤타페 경기 3위와 10위의 대결인데 최근에 바르셀로나가 그렇게 흐름이 좋지만 않습니다. 직전 경기 나폴리하고 챔스에서도 1대1로 무승부를 거뒀고 이기는 경기에서도 그렇게 쉬운 승리가 없습니다. 그만큼 최근에 바르셀로나 흐름은 좋지 않고 또 헤타페 상대 전적에서 2승 3무를 기록하고 있는데 홈에서는 승리를 물론 거두고 있습니다. 하지만 헤타페가 0대0의 무승부가 3번 있습니다. 그리고 이기는 경기에서도 한 점 차로 승리를 했기 때문에 헤타페가 바르셀로나를 만나면은 주눅들지 않는 그런 경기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헤타페도 최근의 흐름이 그렇게 나쁘지만 않기 때문에 충분히 또 한 번의 0대0 무승부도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바르셀로나 헤타페 경기는 승무 투표로 가져가겠습니다. 다음은 일곱 번째 경기 본머스 대 맨시의 경기. 자, 이 경기는 이번 회차 가장 높은 득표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가 무승부가 나오든지 패가 나온다면은 또 한 번 이을 가능성이 많아 보이는 경기. 자, 맨시가 직전 경기에서 브렌트포드에게 어렵게 1대0으로 신승을 얻었습니다. 직전 또 첼시와 경기에서는 1대1 무승부를 거두면서 최근에 두 경기에서는 득점력이 좀 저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시즌 원정 경기에서 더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평균 리그 경기 3득점 이상을 해내고 있는 맨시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원정 경기라면 좀 더 봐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본머스 최근에 홈 경기에서 나름 5경기 2승 2무 1패 선전을 펼치고 있지만 강한 상대에게는 좀 어려운 면도 보이고 있습니다. 리버풀에게 4대0으로 패하는 경기를 했고 그리고 울버햄튼 아스날에게도 좀 많은 점수를 주면서 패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맨시에 좀 더 여유 있는 승리가 한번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일곱 번째 경기는 홈패 그대로 가져갈 거고요. 다음은 여덟 번째 경기 알라베스 마요르카 경기. 이번에 가장 제가 볼 때는 무승부에 근접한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알라베스 같은 경우는 7승 7무 11패 7번의 무승부가 있습니다. 승점 28점으로 12위를 기록하고 있고 마요르카는 4승 11무 10패 11번의 무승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팀이 상당히 무승부가 많이 기록하고 있고요. 상대 전적에서는 1승 1무 3패로 마요르카가 앞서고 있습니다. 마요르카가 홈에서는 상당히 강점을 보이고 있고 두 팀 거의 한 골 차의 승부, 그리고 0대0의 승부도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많아 보이는 경기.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알라베스가 홈에서 유리함보다는 끈끈한 마요르카의 수비 한몫할 수 있다. 그래서 무승부가 좀 단통으로 가능하지 않나 그렇게 보집니다. 알라베스 마요르카 경기는 무승부 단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다음 아홉 번째 경기 아스날 대 뉴캐슬 경기. 지금 아스날 17승 4무 4패 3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뉴캐슬은 11승 4무 10패 승점 37.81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대 전적 2승 1무 2패 팽팽한 접전을 보이고 있고 10경기로 넓혀봤을 때는 7승 1무 2패로 아스날이 one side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스날이 최근에 흐름이 상당히 좋았었는데 포르투와의 원정 경기, 챔스 경기에서 1대0으로 패하면서 좀 아쉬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도 조금 여파가 미치지 않나 좀 걱정되는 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자, 뉴캐슬 최근에 흐름 나쁘지 않습니다. 특히 원정에서도 4연승을 거두면서 상당히 양호한 흐름, 또 공수 밸런스가 맞아지면서 이길 수 있는 경기에서는 착실하게 이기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아스날이 객관적인 전력에서 앞서고 있지만 충분히 뉴캐슬도 승부를 뒤집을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승무패 올픽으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10번째 경기 알메리아 대 AT 마드리드 경기 22와 4위의 대결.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AT 마드리드 우세가 당연히 점쳐지고 있고요. 상대 전적에서 1무 4패 역시 AT 마드리드가 앞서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 AT 마드리드 원정 경기 득점력이 너무 나오지 않고 있다. 지금 4경기에서 단 1득점만 기록하고 있는 AT 마드리드고 원정에서 승리할 때 보면은 어렵게 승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알메리아가 지금 1승도 거두고 있지 못하지만 최근 두 번의 대결 무승부를 두 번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메리아 입장에서도 무승부까지는 좀 봐주고 싶은 경기인데 픽에 여유가 없다 보니까 그대로 AT 마드리드 홈패 인정을 하면서 가보겠습니다. 다음은 11번째 경기 카디스 대 셀타 경기. 자, 이번 경기 유일하게 무승부가 다득표가 걸려 있습니다. 지금 18위와 17위의 대결이고 승점 지금 3점 차의 경기. 그리고 상대 전적에서도 2승 2무 1패 카디스가 조금은 앞서 있는 경기인데 이 경기도 무승부가 좀 유력하지 않나 그렇게 보집니다. 두 팀 다 공격적인 흐름이 좋지 않고 상대방을 압도할 수 있는 공격수가 없기 때문에 결국은 1대1의 무승부 아니면 0대0의 무승부가 가장 유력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 그대로 무승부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울버햄튼 셰필드 경기 12번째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울버햄튼 11위, 셰필드 20위. 울버햄튼 입장에서는 최하위 셰필드와의 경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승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 부담감도 조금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울버햄튼이 흐름이 좋지 않죠. 두 번 연속해서 홈에서 패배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 그래도 토트넘에게 승리하면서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을 유지를 할 가능성도 높습니다. 자, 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둬야 좀 승점 3대도 유리하고 또 관중동원에도 유력한 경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울버햄튼 입장에서는 부담감을 가지지만 반드시 저는 승리가 필요한 경기라 보여집니다. 울버햄튼 홈승 그대로 한번 인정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베티스 대 빌바오 경기 13번째 경기, 베티스는 7위, 빌바오 5위를 기록하고 있고 빌바오가 근소하게 다득표를 앞서고 있는데 상대 전적에서는 2승 1무 1패 백중세를 보이고 있고 10경기로 넓혀봤을 때 3승 3무 4패 근소하게 빌바오가 앞서고 있지만 전체적인 흐름은 베티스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베티스가 직전 경기 유로파 컨퍼런스 리그에서 디나모 자그레브에게 1대1 무승부를 거뒀고 그리고 알라베스에게 무승부 두 번의 무승부를 거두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번 경기 베티스 입장에서도 뭐 승부가 될 수 있는 경기라고 보여주고 있고 충분히 비빌 만한 상대라고 생각됩니다. 이번 경기 베티스가 홈 경기라는 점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이고, 그리고 빌바오의 최근의 경기력이 원정에서도 나쁘지 않은 경기를 유지하고 있지만 무승부가 좀 많은 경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저는 무승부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베티스 빌바오 경기는 무승부하고 단통으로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14번째 경기 라스팔마 대 오사수나 경기, 지금 10승 5무 10패 9위의 라스팔마, 그리고 9승 5무 11패 11위의 지금 오사수나, 승점 차는 라스팔마가 3점을 앞서고 있습니다. 자, 상대 전적 2승 1무 1패 라스팔마가 조금은 앞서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 전적 라스팔마 2승 1무 2패 오사수나 2승 1무 2패 거의 비슷한 성적을 유지하고 있고, 그래서 이번 회차는 라스팔마가 홈경기라는 점이 좀 더 유력해 보이지만 오사수나가 끈끈한 경기력도 유지를 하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두 번의 라리가 경기 어려운 상대 소시에다 그리고 카디스 상대로 셧아웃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수비적으로 안정감이 갖춰진다면은 충분히 무승부까지는 바라볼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라스팔마 오사수나 마지막 경기도 저는 무승부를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합을 만들어 봤고요. 바로 한번 구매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라나다 발렌시아 무패, 에스턴 노팅엄 승리, 브라이턴 에버턴 승무 투픽, 크리스탈 번리 승리, 맨유 풀럼 승리, 바르셀로나 헤타페 승무 투픽, 맨시 본머스 패배, 알라바스 마요르카 무승부, 아스날 뉴캐슬 승무패 올픽, 알메리아 에이티 마드리드 패배, 카티스 셀타 무승부, 울버햄튼 세필드 승리, 베티스 빌바오 무승부, 라스팔마 오사스나 무승부 해서 A14조합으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오늘 구매 내역 올려드렸고요. 최종 예상 함께 해드렸습니다. 축구 승무패 11회차 내일 저녁 마감이기 때문에 조금 더 조합들 잘 하셔가지고요. 또 분석들 또 기본적으로 하시면서 조합들 잘 하셔가지고 좋은 결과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금액이 커지기 때문에 이번 회차는 조금 더 투자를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고 보여지고요. 저도 기본적인 24조합 구매한 거 말고 개인적으로 또 한번 구매를 해볼 거고, 또 개인적으로 구매한 내용이 있다면은 이번에는 멤버십 분들과도 함께 한번 공유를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축구 승무패 11회차 최종 예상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토요일 경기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